자, 오늘은 일론 머스크가 말하는 노동 없는 미래에 대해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머스크의 비전, 이게 인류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풍요의 시대를 예고하고 있거든요. 그가 말하는 미래가 어떻게 펼쳐지는지 제가 딱 세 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자, 첫째는요, 인간보다 똑똑한 인공지능, 바로 에이지아이의 등장입니다. 머스크 예측이 진짜 놀라워요. 아니, 이천이십육 년이면 에이지아이가 나오고 이천삼십 년쯤 되면요, 에이아이 지능이 인류 전체를 합친 것보다 커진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이제 일은 생존이 아니라 그냥 취미가 되는 세상이 온다는 거죠. 둘째, 그럼 일이 없어지면 우린 뭘 먹고 살죠? 여기서 보편적 고소득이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이게 그냥 최소한의 생계를 보장하는 기본소득이랑은 차원이 달라요. 에이아이랑 로봇이 모든 걸 거의 공짜로 만들어내니까 말 그대로 모두가 모든 걸 풍족하게 누릴 수 있다는 거죠. 자, 마지막 셋째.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할 열쇠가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입니다. 머스크는 이 로봇이요, 곧 전 세계 자동차보다 많아질 거라고 확신하고 있어요. 근데 딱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이 엄청난 에이아이와 로봇을 돌릴 어마어마한 전력이에요. 이게 해결되어야 한다는 거죠. 결론은 이겁니다. 전력 문제만 해결되면 에이아이 로봇이 인간의 노동을 완전히 대신하면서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풍요의 시대가 열릴 거라는 게 머스크 생각의 핵심입니다.